청바지 입은 채로 집에 뛰어갔어요. 땀 빼려고. 그래서 사람들이 <laughs> 저 새끼 운동 또라이야. <laughs> 너는 운동 또라이야 하는 소리 한번 들었어요.
한국의 조석환, 청코너 캐나다의 고대 선수입니다. 자, 왼쪽으로 돌면서 자, 일단 선제 득점했네요.
예, 잘하고 있죠?
자, 일 대 영. 네, 앞서가고 있는 조석환입니다. 조석환 원투 쳐봅니다. 뒤로 빠지는 고대.
예, 저렇게 짧게 짧게 쳐야 됩니다.
네. 자, 신중하게 그러면서 레프트 단발 다시 한번 엉킵니다. 자, 이 레프트 스트레이트. 이 앞손이 좀 잘 나오네요.
예, 잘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껴안은 상태에서도 주먹을 교환하고 있습니다. 일단 떨겨 놔야 되겠죠. 자, 일 대 영으로 선취 득점을 하고 있는 우리 한국의 조석환. 조석환. 자, 들어가다가 네, 다시 또 득점했습니다.
예, 한 점을 다시 또 얻었습니다.
이 대 영 됐습니다. 네. 이 단발을 치고 껴안고 빠지고 하는 것이 일단 초반에 눈에 보이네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네, 지금 레프트 단발. 네, 보디를 노렸었습니다. 다시 한번 서로. 네, 레프트, 다시 보디.
많이, 많이 움직여줘야 되겠죠?
네. 자, 일단 이 대 영 앞서가고 있는 우리 한국의 조석환 선수입니다. 자, 서로.
기다리면 안 됩니다. 왼손을 내야 되겠죠?
네, 원투 들어옵니다. 원투 뒤로, 어, 거리 좀 잘 피했네요.
예, 왼손을 계속 내줘야 되죠?
자, 뒤로 물러나가는 조석환 선수입니다. 조석환 레프트 미스로 나왔습니다. 다시. 자, 기회를 보고 들어갑니다. 아, 들어가다 지금 맞았어요. 네, 치고 맞았네요. 삼 대 일 됐습니다.
예, 직선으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네.
페인팅을 해야 되겠죠?
네.
몸을 좀 흔들어줘야 됩니다.
네, 보디 레프트. 자, 사 대 일.
예, 지금 공격 좋았습니다.
다시 한번 라이트 스트레이트에서 레프트 미스로 나왔고요. 다시 한번 껴안은 상태에서, 이 뭐 껴안은 상태에서는 이 득점하고는 큰 염려 관계는 없겠고요. 레프트 훅! 어, 주고받았죠.
지금 주고받았습니다.
네, 주고받았습니다. 오 대 이. 자, 석점차 앞서가고 있는 조석환 선수. 일단 일 라운드, 네, 초반에, 에, 잘 풀어가고 있습니다.
많이 움직여줘야 됩니다. 예,
네, 레프트 원투 스트레이트. 어, 들어갔어요.
좋았습니다.
라이트 들어갔습니다. 자, 원투 다시 한번 육 대 이가 됐습니다. 이 고대가 서서히 자꾸 그 밀고 들어오는 그런 그 스타일인데요. 자, 이번엔 다시 자, 조석환이 밀리지 않습니다.
조석환 선수 지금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육 대 이. 자, 레프트 훅 조금 좀 무모했군요.
무모하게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무모하게, 무모한 공격은 삼가해야 됩니다.
들어오는 이제 카운터 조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네.
아, 지금 주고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칠 대 삼이 됐습니다. 칠 대 삼. 자, 조석환. 자, 뭐, 뭐 경기 잘 풀어가고 있어요.
예.
네, 팔 대 삼 됐죠. 다시 라이트, 레프트 단수가 앞선 가운데 이제 이 회전 시작되겠습니다. 자, 일 회전 처음으로만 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레프트, 네.
충분히 해나가리라고 믿습니다.
레프트 단발 쭉 밀어쳐봤습니다.
예, 우리 조석환 선수 자신있게 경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네. 레프트 훅. 어, 조금, 네.
무모한 공격이죠.
뛰어 들어가듯이 이제 롱 훅을 한번 쳐봤는데요.
예.
자, 껴안은 상태에서 라 떨어지면서 라이트 훅.
지금 우리 조석환 선수 자신을 갖고 있습니다.
네. 자, 조석환. 이제 조금,
상대가 들어오지 못하고 있죠.
네. 먼저 들어갈 듯. 자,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돌고 있습니다. 서로 길을 보고 있고 레프트 단발. 이 레프트 보디 단발에서 원투 들어갔죠.
예.
네, 아, 또 맞았군요. 다시 한번, 아, 이번엔 라이트 스트레이트를 맞았습니다. 구 대 오가 됐습니다. 자, 한 번 치고 두 대를 맞았는데요.
클린치 해야 되겠죠? 예.
네. 자, 구 대 오가 됐고요. 자, 다시 껴안고 있습니다. 따라 들어오고 있는, 자, 고대.
흔들어줘야 되겠죠?
네.
상대의 주먹이 있습니다.
자, 이 고대가 이 조금 뒤져서 그렇습니까? 이 이 회전 들어서 상당히 거칠어졌는데요.
예.
네. 자, 조석환.
펀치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네, 레프트 스트레이트 들어갔죠. 십 대 오 됐습니다. 다시 한번 레프트. 자, 레프트 받아칩니다.
조석환 선수 짧게 끊어줘야 됩니다.
네, 자, 십일 대 오가 됐습니다. 자, 두 점을 득점하면서 이제 점수가 조금 벌려놨고요.
네.
레프트 스트레이트에서 다시, 자, 난타전 넘어지고 있는 캐나다의 고대. 자, 이 고대가 이 회전 아주 그 저돌적이었는데요. 지금 이제 조석환이 좀 정확하게 받아치는 것이 나오니까, 네, 들어갔죠.
짧게 짧게 끊어줘야 됩니다.
네, 라이트 들어갔습니다. 십이 대 육. 아주 거칠어졌어요, 지금.
지금 예, 와일드하게 나오고 있죠.
네. 네. 자, 십이 대 육입니다. 레프트 단발. 다시 한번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받아칠 자세. 왼쪽으로 돌고 있는 조석환. 조석환.
절대 거리를 주어서는 안 됩니다.
네. 자, 계속 움직임이 많아요. 자, 오른쪽으로 살짝 돌고 다시 한번 접, 자, 지금 먼저 밀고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서 쳐봅니다. 십이 대 육.
우리 조석환 선수 절대 무모한 공격을 해서는 안 됩니다.
네.
들어오면 받아치는 기술로 가야 됩니다.
예. 미스브로가 나왔습니다. 십이 대 육. 라이트! 좋았죠?
예, 아주 좋았습니다.
네. 십삼 대 칠 라이트 훅 들어갔습니다. 십삼 대 칠. 네. 이 회전 끝났습니다. 어? 자, 점수가 라이트 스트레이트 들어갔죠. 십오 대 칠. 자, 두 점째. 다시 한번 원투.
이제 무모한 공격보다는 점수 관리를 해야 됩니다.
네. 네. 이제 급한 건 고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무모하게 들어오는 것을 정확히 바닥만 쳐도, 어, 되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십오 대 칠.
점수 관리만 하면 됩니다.
라이트 스트레이트 안면 적중 십육 대 칠.
예, 아주 좋았습니다.
네. 지금 씨름을 하듯이 지금 그 잡아 넘겼어요. 지금. 자, 이런 것을 이용을 하면 돼요.
지금 고대베노아 선수 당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거의, 네, 거의 같이 그 휩쓸리지 말고 이제 이용을 하면은 이제 상대는 점점 더 이제 흥분되고 이 컨트롤이 안 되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자, 레프트! 자, 들어가다 하나 맞았습니다. 십육 대 팔. 다시 한번 라이트 스트레이트. 자, 치고 받습니다. 팔 대 십. 자, 지금 그, 이 조석환이, 네, 이제 뭐 막 따라다니는 그런 그 상황인데요.
아주 잘해주고 있어요. 예, 예, 예.
좀 적, 더 적극적이 됐는데요.
연타 공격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네, 십구 대 십. 자, 조석환, 이제는 조금 한숨 돌립니다. 왼쪽으로 돌고 있습니다. 좌우로 움직이고 있는 조석환 선수입니다. 들어오고 있는 고대 선수 받아칠 자세인데요. 자, 일단 라이트 훅 허용했습니다. 어, 지금 두 방을 허용했어요.
떨어질 때는 뚝 떨어져야 되겠죠.
네. 네, 이십 대 십이가 됐습니다. 이십 대 십이.
사정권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네. 자, 라이트 이십일 대 십이. 자, 조석환. 너무 뭐 덤빌 필요도 없고요.
예, 몸을 흔들어줘야 되겠죠.
네. 네. 자, 이십일 대 십이 앞서가고 있는, 네, 홍코너 빨간색 경기복 트렁크 조석환.
라이트 치고 받았습니다. 이십이 대 십삼.
우리 조석환 선수 방어 자세를 좀 더 견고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그 카바가 조금, 커버링이 조금 내려왔거든요.
예, 커버링이 좀 내려오고 있어요.
너무 그, 어, 너무 자신 있는 건 좋은데, 에, 복면을 맞을 필요가 없고요.
예,
좀 조심할 필요가 있겠죠.
그렇죠.
네.
절대 상대의 주먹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네, 이십이 대 십삼입니다. 서로 난타, 완투 서로 치고 받습니다.
어,
이십삼 대 십사입니다. 라이트 단발 크게 미스으로 레프트. 이십삼 대 십사. 어, 지금 조금 조석환 선수 조금 침착할 필요가 있겠어요. 너무 고대 선수의 그 페이스 같이 날뛸 필요는 없거든요.
그렇죠. 예, 같이 흥분해서는 안 되겠죠.
네, 흥분할 필요 없어요.
예, 이제 관리하는 복싱을 해야 됩니다.
자, 이십삼 대 십사입니다. 네. 이 상대를 정신적으로 이 조금 뭐 약을 올린다 할 거예요. 좀 이 관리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이십삼 대 십사입니다. 이십삼 대 십사 앞서가고 있는 우리 한국의 조석환.
이제 오인석 감독이 주문, 주문을 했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했겠죠. 네.
예. 이제 관리해야 되겠죠.
이젠 서서히 좀, 네.
무모한 공격은 안 됩니다.
자, 좀 완투. 조금 소강 상태인가요? 이제 들어오겠죠.
예.
고대는 급하거든요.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 레프트, 네, 레프트 들어갔습니다.
들어오는 거 받아만 치면 됩니다.
이십사 대 십사. 자, 다시 한번 침착하게 받아칠 필요가 있습니다. 뒤로 서서히 이제 네, 달겨들지 않고 받아칠 자세 조석환 왼쪽으로 돌고 있습니다. 외곽으로 돌면서 네, 조금 거리를 두고 있는 조석환 선수입니다.
절대로 흥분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들어오는 거 받아만 먹으면 되겠죠?
그렇죠. 네. 급한 건 고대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지금 열 점 차. 이, 네.
예.
자, 껴안고 있는 고대. 자, 조석환. 아주 얕게 이제 사 라운드는 뭐 그런 그 작전이네요.
예. 예. 예.
네, 뒤로 물러나면서. 자, 받아칠 자세 레프트 스트레이트 라이트 후. 아직은 득점 없습니다.
예. 코칭 스태프의 주문대로 아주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십사 대 십오. 네. 자, 이렇게 해서 시간은 뭐 지금 다 갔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오십 초 남았는데요. 자, 이십사 대, 어, 이십오 대 십육.
예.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잘 관리하고 있어요.
자, 하나 맞았으면 하나 정도 쳐주면 돼요.
예.
네, 이십육 대 십육. 완투. 다시 한번 앞면 들어갔죠. 네. 자, 이십칠 대 십육. 이제 뭐 다 됐습니다. 네. 자, 로프 쪽에 몰아놓고 있는 조석환 선수입니다. 자, 삼십 초 남았습니다. 떨어지면서 라이트. 자, 그러나 지금 그, 에, 시작 전에. 자, 이십칠 대 십육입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얼마 남았어요.
예.
네. 자, 이제, 네.
아주 잘해주고 있어요.
자, 팔 강전 진출이 거의 확실해졌습니다. 페더급 십육 강전 경기, 우리 조석환과 캐나다의 고대 선수.
예. 들어오면 받아야죠.
뭐 이렇게 돌면서, 네, 네, 그냥 가도 되겠죠.
이제, 예, 받아치기만 하면 됩니다. 예, 예.
네.
아주 잘해주고 있어요.
네.
예.
자, 이제 시간은 나갑니다. 사 초. 자, 이십팔 대 십육에서 경기 끝납니다. 경기 끝납니다.